자, 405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 조건 P와 그 부정 not P가 바르게 연결된 것. 즉, 요 P를 부정하라고 하네요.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부정을 한다면 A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그리고가 돼야 되죠. 그리고 B도 0보다 크거나 같다 되면 되겠습니까? 따라서 1번은 맞네요. 됐나요? 자, 2번은 A equal B는 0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원래는 A는 0 또는 B는 0이 되죠. 근데 얘를 부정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를 부정하면 어떻게 표현되죠? A는 0이 아니다. 또는 그리고가 되죠. 그리고 B는 0이 아니다. 따라서 요 또는이 뭐로? 그리고로 바뀌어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뒤에는 틀렸습니다. 자, 디귿은 뭐가 되나요? 자, 제곱, 제곱, 제곱이 0이 되면 0보다 크거나 다 같죠. 그죠? 따라서 실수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요거 제로, 요거 제로, 요거 제로죠. 디귿은 A는 0이고 and죠. 그죠? 그리고 B는 0이죠. 그리고 C는 0입니다. 근데 얘의 부정은 뭐가 되어야 되나요? 얘의 부정은 A는 0이 아니다. 또 그리고는 또는이죠. B는 0이 아니다. 또는 C는 0이 아니다. 이렇게 돼야 되죠. 이게 부정이죠. 자, 그런데 얘를 한번 보세요. 얘는 뭐가 돼야 되나요? 자, 일단 얘를 생각할 때 A, B, C는 0이다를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 부정치하면 요 문장이 되겠네요. 요건 뭐가 되죠? A는 0 또는이죠. B는 0 또는 C는 0이다죠. 얘를 지금 여기에 not를 취했으니까 부정을 취해보면 A는 0이 아니다. 또는 그리고죠. B는 0이 아니다. 또는 그리고로 바꿔야 되죠. C는 0이 아니다. 그럼 얘와 얘가 같나요? 얘들은 또는이고 얘들은 and이기 때문에 부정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따라서 디귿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기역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406번입니다. 세 조건 PQR이 있는데 진리집합이 large PQR입니다. 두 명제가 모두 거짓임을 보이라 하죠. 여러분들 P가 Q에 포함이 P가 Q이다가 참이 된다는 말은 P가 P 집합이 Q 집합에 뭐가 된다? 포함이 되어야 되죠.
되겠습니까? 그럼 P에 있는 모든 원소가 Q에 포함이 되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본다면 여기가 P이고 여기가 Q가 될 때 이런 그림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그거의 반례는 뭐가 되겠습니까? 즉 모두 거짓이 되라고 한다는 말은 그의 반례를 의미하는 거겠죠. 즉 P집합이 아니면서, 그죠? 맞죠? P집합이 아니면서, 맞죠? Q집합에 포함이 되면 되겠나요? 맞나요? 즉 얘가 거짓임을 보이기 위해서는 P의 집합인데 Q의 다시 선생님 말을 잘못했는 것 같아요. 자, P가 Q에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 얘가 포함이 되지 않으려면, 즉 거짓이 되려면 어떻게 되면 되나요? P의 원소인데 Q의 원소가 아니면 되죠. 그게 바로 반례죠. 반례. 이해됩니까? 자, 원칙은 P가 Q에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 그게 거짓임을 보이려면 P의 원소인데 Q의 원소가 아니면 되겠죠. 그 말은 즉 P와 Q의 여집합의 공집합, 교집합이 되면 되겠죠. 그게 반례가 되는 부분이겠죠. 말뜻 이해됩니까? 아시겠어요? P와 Q의 여집합의 교집합. 그 원소들이 바로 반례가 되겠죠. P의 원소는 되는데 Q의 원소가 안 되는 것들. 근데 이게 모두 다 거짓이 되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P의 원소인데 R의 여집합의 원소가 되면 되겠죠. 그 두 개를 또 뭐 해야 됩니까? 동시에 만족시켜 줘야 되니까 교집합이 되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P의 원소인데 Q의 원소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즉 여기가 P집합이고 이게 Q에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 포함이 안 된다면 바로 이런 원소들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요게 바로 반례가 되는 거죠. 반례. 이해되나요? 저 어디에 P 차 Q의 원소가 되면 되는 거죠. 차집합. 그죠? 따라서 얘와 동일한 문장을 식을 찾아달라는 말이겠네요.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자, 그럼 요식은 뭐와 똑같나요? 자, 교집합, 교집합, 교집합이니까, 그죠? 괄호가 필요가 없겠네요. 그럼 PP도 같으니까 P 교집합, Q의 여집합, 교집합, R의 여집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 얘는 드모랑을 쓰면 P 교집합, Q 합집합, R의 전체 여집합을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A 교 B 여 형태니까 P 차집합, Q와 R의 합집합의 차집합을 시키면 되겠죠. 따라서 2번이 되겠습니다. 저 P의 원소는 되는데 Q와 R의 원소가 안 되면 되겠죠. 그 표현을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두 개 모두 다 거짓, 모두 다 동시에 거짓이 됨을 보여달라고 했으니까 뭘 취해주면 되겠습니까? 교집합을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자, 407번입니다. XY가 실수일 때 다음 중 참인 명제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이면입니다. 그럼 이렇게 포함이 되면 되겠죠. 그죠? 진리집합으로 봤을 때. 그럼 가정은 뭐가 돼요? x제곱이 4보다 크죠? x제곱이 4보다 크면, 자, 1번 볼까요? 자, x제곱이 4보다 크다. 그러면 가의 범위죠. 아니면 이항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뭐 되나요? 합차 되나요? 합차? 맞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x는 2보다 큽니다. 자, 이것이면 x는 2보다 크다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로 갈 수가 있나? 이게 더 크죠? 수직선을 그려보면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인데, 자, 가정은 뭡니까? 얘죠. 결론은 얘죠. 즉 얘가 1로 포함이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따라서 얘가 이쪽으로 포함되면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따라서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따라서 거짓입니다. 이해됩니까? 아니면 하나 예를 들어봐도 되겠죠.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을 한번 대입해 보세요. 마이너스 3의 제곱은 9죠. 9는 4보다 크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3이 2보다 큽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반례가 되겠죠. 그죠? 여기는 포함이 되나? 여기는 포함이 되지 않죠. 그죠? 그래서 1번은 거짓입니다. 자, 2번입니다. x 더하기 y가 2보다 크대요. 2보다 크면 x는 1보다 커야 되고 y는 1보다 커야 되느냐 이 말이죠. 물론 요게 여러분들 불편하면 대우를 취해도 되겠죠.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2보다 큰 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여기가 이거니까 둘 다 만족해야 되죠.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는 100이에요. 여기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99죠. 그럼 2보다 큽니다. 그럼 여기는 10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둘 다 성립하나요? 얘는 성립하지만 얘는 성립하지 않죠. 따라서 거짓이네요. 되겠습니까? 자, 3번은 무슨 말입니까? x-2가 y-3을 곱했을 때 0이 된다는 말은 얘도 제로, 얘도 제로죠. 그럼 뭐가 되죠? x는 2 또는 y는 3이니까 맞죠? 사실 야는 동치명제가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3번은 정답입니다. 자, 4번은 두 개를 더해서 무리수이면 xy는 무리수라고 했는데 4번 보세요. 우리 앞에서도 했지만 x가 루트 2고 y가 루트 3이면 얘가 무리수죠. 그럼 각각 무리수 맞죠? 그런데 x가 루트 2고 y가 마이너스 루트 2라면, 아, 쏘리 합니다. 얘가 무리수라고 했잖아요. 그죠? 둘 다 무리수가 더했을 때 무리수가 돼야 된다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유리수니까 생각하면 안 되겠고, 자, 무리수가 되는 경우에 예를 들어 x는 2고 y가 루트 3이면 뭐가 됩니까? 무리수는 맞죠? 근데 x는 유리수고 y는 무리수가 되겠죠. 따라서 x, y는 무리수다는 말은 x 그리고죠. x도 무리수, y도 무리수 이런 말이죠. 물론 무리수와 무리수를 더해도 무리수가 될 수 있지만 유리수와 무리수를 더해도 무리수가 될 수 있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x가 자연수일 때 대전제죠. 그죠? 대전제. 자, x가 소수이면 x제곱도 홀수이다 그랬습니다. 소수는 2, 3, 5, 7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그럼 2를 제곱하면 4죠. 얘가 반례네요. 홀수가 되지 않죠. 나머지는 다 홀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홀수의 제곱은 뭡니까? 홀수가 맞아요. 근데 짝수의 제곱은 뭐죠? 짝수가 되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5번도 틀렸습니다. 2가 바로 반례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408번입니다. 자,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이 large PQR일 때 다음 식이 성립한대요. 자, 이럴 때 다음 중 거짓인 명제를 골라달라고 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잘 보시면 P차 Q와 R의 합집합인데 얘가 자신이 그대로 나왔죠. 맞습니까? 그 말은 뭐예요? 합집합은 큰 게 나오죠. 따라서 R 집합이 어디에? P 차 Q에 뭐가 된다? 포함이 된다는 뜻이겠죠.
이해되겠습니까? 맞나요? 합집합은 큰 게 나오잖아요. 그죠? 이 자신이 나왔다는 말은 큰 게 나왔으니까 바로 P차 Q가 더 커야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P입니다. 여기가 Q예요. 그리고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겠네요. 그죠? 전체 집합이 있을 때 P차 Q는 여기죠. 여기에 누가 포함된다? R이 이렇게 포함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이 이렇겠죠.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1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진리집합으로 말하면 large R이 large P에 포함이 됩니까? Large R이 large P에 포함이 되네요. 맞는 말이죠. 1번은 맞고. 2번은 large R이 large Q에 포함이 됩니까? 포함이 안 되죠. 그죠? 따라서 2번이 틀렸죠. Large R은 large Q와 서로소 관계입니다. R과 Q는 여기서 뭐죠? R과 Q는 어떤 관계? 서로소 관계입니다. 세 번째, 자, R은, large R은 어디에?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됩니까? Large R은 Q의 바깥쪽에 포함이 되죠. 아니면 대우를 취하면 어떻게 돼요? Q의 여집합, 대우를 취하면, 자, 대우를 취하면 얘는 Q가 R에, not R에 포함되나 이 말이죠. 그러면 Q가 R의 여집합에 포함이 됩니까? Q가 R 바깥에 포함이 되죠. 그죠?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자, 4번은 어떻게 되나요? Q가 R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나요? Q가 R, 방금 나왔죠. Q가 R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죠. 그러면 얘는 not not니까 대우를 취하면 R이면 P다니까, 그죠? Large R이 large P에 포함이 됩니까? 포함이 되죠. 요거와 요거가 서로 뭐가 됩니까? 대우 관계가 되겠죠. 대우 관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409번입니다. 자, 조건이 나와 있네요. 자, P 조건은 뭐로 나와 있나요? 저 가의 범위로 나와 있고 Q는 A보다 작습니다. 근데 이 명제가 참이다. 그러면 이 not P이면 Q가 참이라고 했으니까 집합으로 말하면 P의 여집합이 어디에? Q에 포함이 된다. 이런 말이겠죠. 보세요. P는 사이 가의 범위인데 우리가 진리집합이 가의 범위인데 여집합을 하면 사이 범위가 되니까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사이 범위가 훨씬 생각하기가 좋다고 했죠. 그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not P는 뭐가 되는 거예요? 야의 부정이니까.
또는 그리고가 되고 얘는 뭐가 돼요? 얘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그리고가 되겠죠. 그죠? 얘는 3보다 작다가 되죠. 따라서 얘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3보다 크고 x는 3보다 작다는 이런 사이 범위가 되겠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는 3이 됩니다. 되겠나요? 요게 지금 바로 뭡니까? 진리집합으로 말하면 P의 여집합이 되겠죠. 걔가 Q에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Q는 A보다 작다 그랬죠. 그럼 A보다 작다가 되려면 A는 이쪽에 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요 Q가 바로 P의 여집합을 포함하겠네요. 따라서 A는 3보다 커야 되겠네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쳐발라 봐야 되겠죠? 쳐발라 보면 빵구뽕, 빵구뽕도 포함이 되니까 A는 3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처리가 되어서 정답은 몇 번? 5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많이 풀어봤던 문제죠. 이왕이면 사이 범위로 생각하는 게 편하겠죠. 그죠? 자, 410번입니다. 공집합이 아닌 전체 집합 U와 두 조건 PQ에 대하여 다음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했습니다. 자, 어떤 X에 대하여 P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이죠? 이거의 부정을 고르라고 했네요. 그죠? 맞나요? 그럼 뭐야? 모든 X가, 모든 X에 대하여, 맞나요? P라는 not P이다. 이렇게 되어야 되겠죠. 그럼 모든 원소가 P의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not P는 것은 적어도 하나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그죠? not P는 모든 X에 대하여 다 존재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어떤이 모든을 바꾸니까, 그죠? 맞죠? 모든 X죠. 그죠? 적어도 하나 존재하면 안 되고 모두 다 모든 X에 대하여 다 존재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P는 전체 집합이래요. 이때 어떤 X에 대하여 P라는 참입니까? 자, P가 전체 집합이에요. P가 전체 집합이면 어떤 X, 어떤은 뭐예요? 원소 한 개만 만족하면 되겠죠. 근데 모든 그 전체 집합이 다 만족하니까 그 중에 한 개만 만족해도 되는데 전체 다가 만족한다는 말이니까, 그죠? 얘는 맞는 말이 되겠네요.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데 모두 다 만족해도 된다는 말이죠. 모두 다 만족한다는 말이니까 얘는 이 문장에서는 모든이 되어도 이 문제는 참이 되는 거예요.
어떤은 뭐예요? 공집합만 아니면 되죠. 어떤은요, P가 공집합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P가 공집합만 아니고 P가 U에 포함만 되기만 된다면, 즉 그 말은 공집합이 아니고 원소가 하나만 있으면 어떤은 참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P가 전체 집합인데 그게 모두 다 만족하니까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데 모두 다 만족한다고 했으니까 그것도 맞는 말이 되겠죠. 자, 모든 X에 대하여 P이거나 Q, P이거나 그럼 뭐죠? P or Q가 되겠죠. 이거의 부정은 모든은 어떤으로 바꾸어주고 P는 not P로 바꿔야 되겠죠. 이거나를 뭐로 바꿔야 되나요? 이거로 바꿔야 돼. and로 바꾸고 Q는 not Q로 바꿔야 되죠. 이거나를 이거로 바꿔야 되니까 디귿은 틀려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니은 다시 보세요. 모든이 만족하려면 P가 전체 집합에 다 진리 집합이 포함이 되어야 되고 어떤이 만족하려면 P는 공집합만 아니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411번입니다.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PQ 진리 집합을 large PQ로 할 때 이 역이 참이라고 하네. 이 역. 그럼 여기 뭐죠? not P이면 not Q이다. 이게 참이죠. 이게 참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게 참이면 야의 대우도 참이겠네요. 야의 대우도 참이 되겠죠. 그럼 뭐가 되나요? Q이면 P이다. 얘가 참이 되는 거죠. 됐나요? 그러면 진리집합으로 말하면 Q는 어디에? P집합에 포함이 된다는 말이겠죠. 즉 벤 다이어그램으로 말하면 Q가 여기 있고 P가 더 크다 이 뜻이죠. 그러면 교집합은 어떻게 됩니까? 교집합은 어떻게 돼요? 작은 놈이 되니까 작은 놈이 바로 뭐가 되죠? Q가 되죠. 그런데 항상 옳은 것을 말하잖아요. 물론 그 Q가 공집합일 수도 있겠죠. 여기 말이 없으니까 공집합일 수도 있지만 Q가 원소가 되면, 원소가 있으면 얘는 Q라고 말해줘야 되겠죠. 되나요? 자, 두 번째, P와 Q의 여집합의 교집합입니다. 자, 만약에 Q가 P에 포함이 될 때 Q에서, 그죠? 맞죠? 누구를? P를 빼면 나는 뭐 한다? 없어진다죠. 그죠? 그러면 얘는 Q 교집합 P의 여집합이 되고 얘는 공집합이 맞죠? 근데 얘는 아니죠. 한번 볼까요? P는 어디에요? 여기죠. P는 여기입니다.
Q의 여집합은 어디예요? Q의 여집합은 여기와 전체 집합이 있어야 되니까, 그죠? 여기야 되겠죠. 그러면 공통 부분이 있죠. 그런데 그 부분이 공집합일 수도 있지만 원소가 있을 수도 있죠. 따라서 항상 옳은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공집합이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 있다, 없다? 없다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3번은 보세요. 여기서 했지만 3번이 바로 정답이겠죠. 나에서 너를 빼면 나가 없어지니까 포함될 때 따라서 Q, 교, P의 여집합도 공집합이 되겠죠. 이번에 얘는 뭡니까? P와 Q의 합집합의 여집합으로 드모르간시킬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P와 Q의 합집합은 P와 Q의 합집합은 뭐가 돼요? P의 여집합이 되겠죠. P의 여집합. P의 여집합은 이쪽 부분이죠. 이쪽 부분도 공집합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까? 단정 지을 수가 없죠. 원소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공집합이라고 항상 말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P와 Q는 같습니까? 자, 포함이 되면 같을 수도 있죠. 우리가 포함이 되면 이 그림만 되는 게 아니고 P와 Q가 같을 수도 있지만 항상 같다고는 말 못하고 오화가 되니까 이 그림도 되고 이 그림도 되니까 항상 같다고는 말할 수 있다 없다? 항상 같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항상 옳은 것이니까, 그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되겠습니까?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